한 사람의 인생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. 사진 속 미소, 손때 묻은 책, 오래된 편지. 그 모든 것이 한 사람의 시간과 사랑을 증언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진실한 흔적은 살아있을 때 쓰는 한 장의 글. 그건 다름 아닌 유서입니다. 유서를 쓴다는 건 죽음을 준비하는 일이 아닙니다. 오히려 지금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일이지요. 나는 무엇을 사랑했고 무엇을 놓치며 살아왔는가. 그 질문 앞에 서는 순간 유서는 삶을 반추하는 거울이 됩니다. 이 나이에 이제야 알겠어. 유서는 죽음을 위한 게 아니라 살아온 날들을 어루만지는 거더라. 유서를 쓰기 전 먼저 마음을 정리해야 합니다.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와 화해의 언어로 시작하세요. 유서는 인생의 결산서가 아니라 그동안 몰랐던 자신과의 대화문이기 때문입니다. 책상 앞에 앉습니다. 펜을 듭니다. 흰 종이가 조금 두려워도 괜찮습니다. 이름을 쓰고 날짜를 적습니다. 그 순간 삶은 기억에서 기록으로 바뀝니다. 나는 아직도 할 말이 많지만 오늘은 그중 한 가지만 남긴다. 사랑한다는 말. 유서의 첫 문장은 언제나 나로부터 시작됩니다. 나는 오늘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며 이 글을 쓴다. 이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. 그건 존재의 선언입니다. 그 다음엔 감사의 말을 적습니다. 어머니, 아버지, 벗, 스승, 제자, 동료, 연인. 그들의 이름을 떠올릴 때마다 그 얼굴에 깃든 시간이 되살아납니다. 고마웠습니다. 미안했습니다. 사랑했습니다. 감사의 언어는 남은 사람을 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. 유서는 이별의 글이 아니라 감사의 선언문입니다. 사람들은 묻지. 왜 미리 유서를 쓰냐고. 난 이렇게 대답해. 살아있는 동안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서라고. 이제 현실을 정리할 차례입니다. 돈, 집, 작품, 계좌, 열쇠. 죽음 이후에도 남겨질 것들입니다. 그러나 그것을 적는 마음은 따뜻해야 합니다. 이 책들은 도서관에 기증해 주세요. 내가 남긴 그림 한 점은 아이가 원하는 대로 하길. 그 문장에는 집착이 아닌 신뢰가 담겨 있습니다. 유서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는 마지막 배려의 기술입니다. 이제 진짜 이야기를 쓸 시간입니다.
유서는 사건의 연대표가 아니라 감정의 지도입니다. 나는 가난했지만 풍요로웠다. 나는 실패했지만 끝내 꿈꾸었다. 나는 사랑했지만 표현하지 못했다. 그 한 문장 한 문장이 삶을 시로 바꿉니다. 유서의 끝에는 반드시 평온이 있어야 합니다. 이제 나는 편히 쉰다. 이 글을 읽는 이가 평안하길. 그리고 마지막에 날짜와 서명을 적으세요. 그건 삶의 마지막 문장 부호, 마침표입니다. 유서의 형식은 다양합니다. 종이 한 장일 수도 음성 기록일 수도 있습니다. 어떤 이들은 영상으로 남기기도 하지요. 중요한 건 형식이 아니라 진심입니다. 진심은 잉크보다 오래 남습니다. 유서를 쓴다는 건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묻는 철학의 행위입니다. 죽음을 생각하면 삶이 또렷해집니다. 그래서 유서는 끝의 글이 아니라 시작의 글입니다. 오늘을 더 깊게 살게 하는 거울이죠. 내가 오늘 죽는다면 누구에게 먼저 전화를 걸까? 그 이름을 떠올린다면 그게 바로 지금 살아야 할 이유 아닐까? 당신도 오늘 밤 짧은 문장 하나만 써보세요. 나는 오늘 하루를 잘 살았다. 그게 첫 번째 유서입니다. 그리고 내일 사랑한다는 말을 한 줄 더 써보세요. 그게 두 번째 유서입니다. 이렇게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 당신의 유서는 어느새 삶의 연대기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. 유서는 한 번 쓰고 끝내는 게 아닙니다. 매년 생일이나 기념일마다 그때의 마음으로 다시 써야 합니다. 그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. 누군가는 이를 갱신된 유서라 부릅니다. 죽음을 늦추는 게 아니라 삶을 더 깊이 끌어안는 행위입니다. 어떤 이는 이렇게 썼습니다. 나는 불완전했지만 사랑하려 애썼다. 나의 삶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였기를. 이제는 바람으로 돌아가 내가 사랑한 이들의 볼을 스치고 싶다. 그 문장을 읽은 이들은 모두 울었습니다. 그건 단지 작별의 글이 아니라 삶에 대한 시적 고백이었기 때문입니다. 유서는 결국 한 문장으로 귀결되지. 나는 살았다. 그게 다야. 그 말이면 충분해. 유서를 쓴다는 건 삶을 해석하는 마지막 예술입니다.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써야 합니다.
언젠가 누군가가 그 글을 읽을 때 그는 당신의 삶을 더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. 밤이 깊어지고 펜 끝에서 마지막 한 줄이 적힙니다. 내가 떠난 뒤에도 나의 말들이 당신의 삶 속에 살아있길. 그 문장은 어쩌면 유서가 아니라 사랑의 편지일지도 모릅니다. 삶을 미리 정리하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그는 매일 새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. 오늘 밤 조용히 펜을 들어보세요. 당신의 유서는 이미 살아있는 삶의 시가 되어 있습니다.